언니 혹시 고구마는 어디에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난지 이게 난지 잘 몰라갖고.
똑같아야 돼. 같은 왕왕.
왕왕.
예.
어, 이걸로 실을게요, 언니.
가만 있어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오랜만에 오니까 위치가 다 바뀌어서 제가 잘 못 찾고 있어요. 언니 혹시 어린잎 채소는 없나요?
여기 없어요?
네.
그럼 열한 시에 들어와요.
열한 시에?
음.
아이고, 이럴 수가. 감사합니다. 마늘, 마늘, 상추, 치커리도 사고, 고구마랑 수박이랑 마늘이랑 사러 왔는데요. 혹시 코인 물티슈 어디 있는지 아세요? 어디까지 가세요? 여기 있어요?
야, 아니, 저도 잘 몰라요.
어, 몰라요.
저희.
어. 어, 진짜 알려줄 것처럼 그러더니 따라갔더니 모른다네요. 베이컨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니언 피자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베이컨이랍니다. 빨리 오픈해야 돼서 여기까지만 사고 이제 계산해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만 오는 곳이라 사업자 카드가 필요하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게 촬영하면서 시장 보는 게 쉬운 일은 아니네요. 괜찮아요. 그래도 매번 하던 일이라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제 빨리 가서 오픈해야 돼요. 큰일이네요. 벌써 아홉 시 삼십육 분. 카페까지 가는데 음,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아슬아슬 오픈하겠네요. 다행히도 그렇게 차가 막히지 않아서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 전에는 오픈하기가 무섭게 손님들이 들어와서 시장 보고 갈 때면 마음이 조바심이 나서 엄청 힘들었거든요. 뛰어다니고. 근데 요즘엔 코로나로 인해 거리두기도 생기고 손님도 많이 없어지고 음, 조금은 여유를 갖긴 했어요. 좀 운영하는데 힘들기는 하지만 예전처럼 뛰어다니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좋은 일은 아니죠. 뛰어다니는 게 더 신나죠. 아무튼 오늘은 여유롭게 시장 보고 카페로 갑니다. 오늘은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돌아다니는 사람도 없고 오토바이만 지나가네요. 다른 때 같으면 저도 예약이 있는데 오늘은 예약 전화도 없는 거 보면 오늘도 그냥 조용히 하루를 보낸 것 같네요. 사 단계 거리두기로 동네가 너무 조용해졌어요.